하늘 아래 천하!
날 당할 자는 없다. 무적!
천하!
무적!
한자 900.
어머 어머, 정말 잘생겼다. 아이, 좋아.
도대체 뭐가 좋다고 그러는 거지?
응? 뭐야, 무적이 너 나는 왕이 돼서 임금 역할을 맡은 홀 오빠도 모르니? 연기도 잘하고 엄청 잘생겨서 인기가 얼마나 많은데.
그래? 그다지 잘생긴 것 같지 않은데.
맞아.
응?
내가 더 잘생겼지. <laughs>
아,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맞아.
여튼 이제 오늘의 한자를 찾으러 가볼까?
네, 스승님.
네, 스승님?
오늘의 한자 군, 신. 오늘 찾을 한자는 임금 군과 신하 신인이라.
저요, 저요. 제가 임금 군자를 찾으러 갈게요. 가서 홀 오빠 같은 멋진 임금님 만날래요.
그래. 그럼 무적이가 신하 신자를 찾아오너라.
네, 도사님.
자, 두 한자가 숨어있는 곳은 바로 저곳이다. 저, 예, 해!
네.
가뭄이 들어 백성들은 헐벗고 굶주리는데 신하들은 좋은 정책을 못 내놓고 나 또한 그 방법을 잘 모르겠으니 이를 어찌하면 좋겠단 말인가.
도착! <laughs> 어? 여긴 드라마 촬영장인가? 홀 오빠잖아. 너무 멋있으시다.
돌아가신 아버님께서도 나처럼 이렇게 홀로 나라를 걱정하셨을 테니 임금이란 자는.
이럴 때가 아니지. 한자부터 찾아야지. <laughs> 임금님 분장을 한 홀 오빠를 찍으면 임금 군자를 찾을 수 있을 거야. 어? 왜 안 찍히지? 임금님 역할 맞는데?
아, 나의 실수. 임금 군자는 진짜 임금님 속에 숨어 있단다. <laughs>
진짜 임금님이요? 지금은 안 계시잖아요.
다 좋은 방법이 있지. 임금님이 계신 옛날로 가라. 엽!
<laughs> 어? 진짜 임금님은 어디 계시지?
어떻게 하면 백성들을 행복하게 만들 수 있을꼬?
<laughs> 임금님이다! 찰카기로 얼른 찍어야지. 만세! 찾았다! 임금 군!
임금을 뜻하는 글자, 임금 군. 군주, 군자를 말할 때 그 군자란다. 지난번에 지시한 것은 어떻게 되었소?
우와, 임금님과 신하들이 회의 중이잖아.
나라 곳간에 모아두었던 쌀들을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었사옵나이다. 다행이야.
붓도사님이 과거로 보내주셔서 임금님과 신하들도 만나고.
임금이 되면 그러도록 하시오. 예, 알겠사옵니다.
우와, 신기하다. <laughs>
어허! 누가 떠드는 것이냐? 조용히 하지 못할까?
더 혼나기 전에 얼른 찍고 가야지.
자, 그러면 다음 회의 주제는 무엇이오?
찾았다! 신하, 신!
고개 숙인 신하의 눈을 본뜬 글자, 신하, 신. 신분, 사신할 때 바로 그 신자란다.
임금, 군!
신하, 신! 오늘의 한자 찾기 성공!
오늘의 한자 찾기 성공! <laughs>
임금 군, 신하 신, 군신. 군신은 임금과 신하를 아울러 부르는 말이지. 여기에 하나 더. 있을 유, 오를 의를 더하면 군, 신, 유, 의. 임금과 신하 사이엔 의리가 있어야 한다는 뜻의 사자성어가 된단다. 알겠니?
네, 스승님.
아, 스승님. <laughs>
<laughs> 친구들도 손을 들고.
한번 따라서 써봐.
임금, 군!
신하, 신!
아, 헐 오빠 보고 싶다.
천하야, 내가 활형을 데리고 왔어.
정말? 어디, 어디?
에헴, 내가 바로 활? 아니, 활 임금이다. <laughs>
<laughs> 멋있어요, 붓도사님. 아니, 활 임금님.
<laughs> 무적이다. 아이, 붓도사님, 너무해요.
장난이야, 장난.
맞아, 장난이야, 장난.
장난이라니까.
몰라, 몰라.
<laughs> 아이고, 장난이 너무 심했나? <laughs> 천하야, 미안, 미안. <laughs>